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보시죠. 잘 보세요.
탁 넘겨갖고 저렇게 밀어버리면은 아, 네.
으쌰! 으쌰! 잘 안 밀린다. 으쌰! 근데!
아니다. 저 블런드까지 있는데, 아이고.
아이고. 저 사고 났다 그래서 나가봤어요. 그랬더니 부상자분이 미안하다고 하시는 거예요. 제가 차를 밀었어요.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. 근데 일단 내 차 때문에 다치셨으니까 이제 보험사에다 연락하고요. 근데 밀다가 다치신 분이 자기 치료 100% 대달라고 그러는데, 100%. 우리 보험사에서 뭐라 그러냐면, 아, 저건 민 사람이 잘못이고요. 블박차도 한 10% 정도 잘못이 있어 보입니다. 아, 이러면 되겠네요. 자차 보험 처리하고 블박차 보험사가 저 차 민 사람한테 구상금 청구하면은 그런 자연스럽게 소송으로 갈 수 있겠네요. 과연 법원에서 100대 빵으로 볼까요? 저 자동차에게도 일부 잘못이 있다고 볼까요? 조그만 횡단보도네요. 가보겠습니다. 보행자 오는데 못 보고, 예. 현재 의식불명이시고 경추골절로 사지마비가 확실하고 머리까지 다치셨습니다. 가해자는 80세 노인인데요. 그 트럭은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요. 아, 가해자 그 다음날 교통사고로 다음날 지병으로 돌아가셨대요. 제가 궁금한 내용은 가해자 사망 시 형사사건 끝이잖아요. 공소권 없음이잖아요. 자동차 손해배상 1톤 트럭 보험사로부터 손해배상 받죠. 그거가 별도로 가해자의 상속인들에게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가능한지, 뭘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 없습니다. 상속인들한테 별도로 더 청구해서 보험사부터 받는 거 플러스 알파, no 알파, 아무것도 없어요. 이 양쪽 다 좀 안타깝네요. 양쪽 다. 이곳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? 이거 뭐야? 이거 안전지대도 아니고 뭐야? 경찰서에 갔더니, 아유, 모르겠는데. 이거 어느 쪽이 가해자인지 모르겠는데. 아이고, 둘 다 아무것도 안 할 테니 그냥 가세요, 가세요. 보험사끼리 알아서 하세요. 근데 보험사에서는 직진차 우선이래요. 누가 더 잘못했어요? 이분 그림처럼이라 그러면 요쪽 차에 100%냐 80% 근처냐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.
eTV.